400m 결승전 참가 선수들이 호명됩니다.
1레인 김유림 전남체육고,
1레인 전남체육고등학교 김유림.
2레인 정지우 구로고,
자, 2레인에서는 구로고등학교 정지우 선수가 준비합니다.
3레인 박민주 경남체육고,
자, 3레인 경남체육고등학교 박민주 선수입니다.
4레인 노한결
자, 4레인에서 뛰겠습니다. 소래고등학교 노한결.
5레인 박채경 전남체육고,
자, 5레인에선 전남체육고등학교 박채경 선수가 준비합니다.
6레인 박성은 경북체육고,
6레인입니다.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성은.
7레인 이채원 구로고,
자, 7레인 구로고등학교 이채원 선수고요.
8레인 이시현 경기체육고.
마지막 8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이시현 선수까지 8명의 선수들 모두 나왔습니다.
자, 제가 처음 본 선수들도 몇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이 청소년 주니어 시기에는 이 선수들이 하루하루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얼굴을 전혀 보지 못했던 선수들이 이렇게 결승 무대에 올라온 선수들로 여러 명이 있습니다.
예, 자, 4레인의 노한결 선수 지금 비춰지고 있고요. 400m 여자 고등부 결승전. 자, 총성과 함께 출발합니다. 자, 부별 기록은 54초 60, 대회 기록은 56초 28 기록 중입니다.
네, 4레인의 소래고등학교 노한결 선수가 초반 페이스가 빨라요.
예. 자, 노한결이 가장 빠르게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네, 그 앞에 박채경 선수 평상시 페이스대로 가고 있고요.
네, 5레인의 박채경. 자, 4레인의 노한결 선수의 페이스 현재까지 가장 좋습니다.
네, 이채원 선수가 초반 페이스가 예상보다 늦고요.
네, 7레인의 이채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곡선주로.
자,
자, 선수들이 이제 가장 힘들어지는 마지막 직선주로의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현재 선두는 박채경 선수죠.
네, 5레인의 박채경입니다.
전남체육고등학교.
네, 박채경이 가장 빠르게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자, 노한결이 지금 따라오고 있고요.
네, 4레인에서 바짝 추격하고 있는 노한결. 자, 박채경이 조금 더 힘을 내면서 마지막에 조금 더 마지막까지 밀어줍니다.
자, 더 밀어줘야 돼요.
자, 전남체육고등학교 박채경, 박채경 들어옵니다. 자, 박채경, 노한결, 이어서 박성은 선수 순서로 들어왔습니다. 자, 역시나 박채경 선수 지난주에 금메달 차지했던 그 좋은 기억을 이번 주에도 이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채경 선수의 최고 기록은 지난해 시즌에 57초 76을 뛰었거든요.
네.
근데 지난 일주일 전에는 58초 85를 뛰었어요. 근데 58초 85보다는 잘 나온 걸, 그렇죠. 58초 37이 나왔네요.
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즌이 좋은 기록이 나오지 않을 텐데 그래도 지난 일주일 전보다는 0.5초 정도 단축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남체육고등학교의 박채경 선수가 금메달, 이어서 소래고등학교 노한결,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성은 선수 순이었습니다.
박성은 선수가 지난해에는 전혀 결승에 올라온 경우도 거의 못 봤거든요.
예.
근데 올해 체육고등학교 대항전에서 깜짝쇼를 불러일으켜 3위를 했어요. 근데 오늘 저 전국대회 와서도 그때는 이제 체육고등학교 대항전이니까 일반 학교는 갈 수가 없었죠.
네.
일반 학교까지 총 함께 달리는 데에서 박성훈 선수가 동메달을 땄다는 것은 그만큼 겨울 훈련에서 저 마지막에 따라오는 저 근지구력 보세요.
예.
강한 정신력.
6레인의 박성은.
네. 자, 박성훈 선수에게도 아마 전국대회 첫 메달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막판에 이채원 선수보다 좀 뒤처져 있었는데 막판 100m에서 역전을 시킨다는 거, 그만큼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죠.